이번에 곳은 러닝헤드입니다. 아, 지금 여기 8단계인데 미치겠단 말이죠. 아, 이놈의 제작자는 도대체 어디가 몇 단계까지 만들어 놓은 거야? 아, 자꾸 이상한 그냥 오줌 싸는 배도 한 마리가 있네요. 이상해. 배도 한 마리. 아이씨! 여기로 이렇게 가보시면 바다 소리가 잘 들리네요. 바다가 예쁘네요. 바다가 참 예쁘네요. 아, 랄랄랄랄랄 분해됐어요. 분해돼버렸네? 아이씨, 장난해? 아, 얘가 있는 곳에는 이게 안 되나 보네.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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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씨, 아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됐다, 예. 저 뭐야? 날아다니지? 뭔데? 아, 저 뭐네? 아, 뭐 이상한데? 쉣. 아, 이상하다고 하지 마라. 아, 무섭다고, 이상하다고 너. 아, 꺼지라고. 저게 뭔데? 뭔데 이 녀석아. 근데 그 번개가 보이는 거거든요. 자, 제가 아이, 뭐하냐고. 이게 뭐냐? 박쥐같이 생긴 거 저거 뭐냐? 아니, 이 사람은 도대체 어디까지 만들어 놓은 거야? 아, 런닝헤드 어디까지 만들어 놓은 거야? 아이씨, 어디야 이거? 아, 런닝헤드 9단계가 이거구나. 아, 여기까지 이제 해본 적은 없어가지고 진짜 신기. 아! 아, 용암이구나. 오케이, 들어왔어. 근데 뭐야? 저 태양이야? 저기 금속이고? 야, 예쁘다. 썸네일도 딱 좋다네요. 썸네일. 이러고 Escape 런닝헤드라고 하면 누가 믿어? 아, 레벨 9라고요 이게. 아, 발에 가지 박혔어. 엘레 안. 1인칭으로 하면 재밌을 것 같다고? <laughs> 이렇게요? 예쁘네요, 다리. 어이씨, 내 키가 작아진 것 같아. 더 잘 되는데? 자. 자. 이야! 이야, 이거 갈 수 있을까? 어, 갔다. 2인칭 하니까 좀 더 잘 되는데? 자신 잘하고. 아이고. 장난해? 으아!
아, 아! 손을 여기까지 했어. 으아! 뒤에. 자꾸 뒤졌는데. 대가리 밟고 가라는 소린가요? 안 돼! 안 돼! 저 뒤질 뻔. 뒤질 뻔했어요. 여기는 가면은 짜잔! 리스테프 러닝이 맞습니다. 처신 잘하라고. 이야! 네, yes! 장난해 지금? 네. 여기서 마칠겠어. 아, 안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 레벨 8까지, 레벨 10까지는 가봐야죠, 그래도? 레벨 10까지는 한번 가봐야. 지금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임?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야. 아, yes. 빨리 와, 이 자식아. 야, 이 나쁜! 야, 이거 안 되는데, 내가 볼 땐? 쟤 분명히 떨어졌어. 쟤 떨어지네, 떨어져. 쟤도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쟤도 밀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뭐야, 짜증나. 이야. 어디, 깜짝이야, 뒤에. 이 사람 여기서 떨어지요, 분명히. 아! 방금 내 앞에 바로. 오, 이런 닌자 포지션 같은 게, 오! 뒤졌다. 진짜 나 왜 뒤지는 거야, 나. 으아! 너 왜 뒤졌어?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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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너 여기까지 올 수 있으면 와봐. 이 개짜 가족 같은 녀석. 으아, 저기 뭐야? 야! 으아! 파! 지금까지 로봇TV였고요. 로봇TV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처신 좀 잘해주세요. 차라리 나아, 그치? 이거 갔는데 괜찮은데 여기까지 갔는데 네? 여기를 못 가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 점프가 안 눌러졌잖아. 아, 여기서 제가 항상 고생하겠네요. 야, 뭐야 이거 가짜야? 에이씨. 여기는 지금처럼? 또 죽었는데 누가? 거기서 슬기만 밀고 있어. 아이씨, 저거 병신이잖아. 아! 난 병신. 아, 나는 병신이지. 난 병신이었네. 저건 문신. 나는 빙신이었네. 그치요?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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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는데, 잡았는데, 잡았는데. 이걸로 분량 다 채우겠다, 야. 벌써 6분 40초? 이 정도 지금 됐어요. 아, 6분 40초 됐다고. 아, 영상 지루하신 분은 이건 몇 초 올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끝까지 그냥 못 갈 것 같은데. 아, 이걸로 분량 채워야겠다! Yes! 이걸로 분량 채워야지. 확 집중한다, 이제부터. 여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처음에 여기 못 올라가니까. 아씨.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금 장난 아니야. 아니, 자꾸 저거 분신이 되는데 병신인 것 같고 아무리 봐도 이거는 못해요. 뭐지? 방금 이상한 꿈을 꿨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죠, 방금? 잘못 이상한 꿈을 꿔버린 것 같아요. 이 정도는 껌이고, 이 정도 껌이야, 이것도. 너무 맛있는 껌 씹고 싶네요. 되게 씹고 싶게 생겼네. 방금 뭐였죠? 이상한 멈추는데, 이거? 이거 멈출 때 가야 되네. 자꾸 멈춰야 되는데. 아, 방금 길이 하나 만들어줬거든요. 이렇게 가면 되죠. 아, 진짜 진행되면 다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볼 땐 이거 진행되면서 멈추. 아! 이거 무슨 일이 있었죠? 이상하게 꿈을 꿨는데. 방금 또 이상한 꿈을 꿨어요. 뭐죠? 아! 방금 또 이상한 꿈을 꾼 것 같아요. 뭐죠? 이거 가야 될 텐데? 안 돼. 방금 또 이상한 꿈을 꿨는데 뭐죠? 빰빠라밤.
얘는 가끔씩 이렇게 줄이 그냥 날라가고요. 얘는 안 멈추니? 멈췄어. 멈춘다고? 안 멈추니? 짜증나네. 얘네들한테 먹히니까 반지에는 꾸야, 꾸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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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야, 가, 가. 그리고 멈추는, 아이, 스테이지 9인데, 이거. 아, 지금까지 러블TV였고요. 그동안 러블TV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